자, 이 뭐 세계적인 축제입니다. 이곳에 왔는데, 자, 나는 지금 현재 보성에 살고 있다 함성. 아우, 야, 많이 계시네요. 자, 아니다. 나는 보성 세계차 엑스포를 보려고 타 지역에서 관광 왔다 함성. 이것도 저것도 다 아니다. 나는 민호특공대다 함성. 고맙습니다. 네. 지금 온도가 그래도 덜 추워서, 그쵸? 그나마 다행인데 우비들이 <laughs> 굉장히 몸에 쩍쩍 달라붙죠? 습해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<laughs> 네? 아, 안 된, 저 가지 말라고요? 아, 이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? 아, 가지 말고 오늘 역에서 끝까지 노래하자고요? 네! 여러분 집에 안 갈 자신 있어요? 네! 집에 연락 안 해도 괜찮아요? 네! 죄송해요. 제가 가야 돼서 빨리 빨리 마무리를 하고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시원한 봄 저녁에 여러분들과 멋진 추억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. 이렇게 TV에서만 여러분들께 노래 불러드리고 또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능도 하고 하는데, 이렇게 여러분들과 실제로 직접 만나서 노래하는 즐거움도 그 이상으로 감동적이고 큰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저에게 이렇게 미스트 뿌리는 날씨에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렇게 실제로 가깝게 뵙기는 또 어렵겠지만 그래도 언젠간 다시 만날 수 있잖아요. 네, 차근차근 한 분 한 분씩 안전하게 귀가하길 바라겠습니다. 아셨죠? 네. 오늘 만나뵈서 너무 반가웠습니다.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.